아, 네, 대변인님 안녕하세요. 저 한국일보 우태경 기자입니다. 조금 전 브리핑에서 대통령께서 오산 시장을 상대로 주민 신고가 있었음에도 도로를 통제하지 않은 경위를 세세하게 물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, 그동안 국민 생명 안전을 많이 강조하시면서 이제 관리 미흡, 뭐 이제 공무원의 실수로 인한 이런 인재의 경우에는 좀 엄정하게 엄격하게 책임을 묻겠다라고 하셨는데, 그러다 보니까 뭐 관련한 질책이나 주문들도 좀 있었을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
어제 대수보 회의에서도 오산 사고와 관련된 1차 보고가 있었습니다. 네, 그때도 어떤 상황에 의해서 옹벽이 무너지고 사고가 발생한 건지 좀 면밀한 전후 관계를 알아봐라라고 지시를 하셨고요. 오늘도 일테면 그 사고가 발생한 상부도로에는 교통통제가 있었지만 막상 옹벽 밑에 도로는 왜 통제가 없었느냐라고 꼼꼼히 물어보셨습니다. 하지만 아직 사건이 그리고 안타까운 인명사고가 발생한 지 하루 정도밖에 시간이 지나지 않았고 완벽하게 경위 파악이 됐다고 하기는 어려운 상태라서 지자체장이 대답할 수 있는 도로 통제가 어떻게 되었는지, 그리고 경찰청장 직무대행에게도 그러면 그때 당시 도로 통제는 어떤 식이었는지를 꼼꼼하게 제대로 사실 확인 차원에서 묻는 자리였고요. 아마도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실수나 오류가 있었을지 이런 부분들은 1차적인 사실관계에 대한 확인이 있고 나서 만약 어떤 부분에 있어서 오류나 관리체계에 부실이 있었다. 그럼 그 이후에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오늘은 그냥 사실관계 확인이 있었습니다.